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이름만큼 효능도 많은 이 우엉으로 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우엉 구입 단계가 중요합니다. 국산 우엉은 흙도 이렇게 묻어 있고 잔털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는데 먹어보면 부드럽고 연하거든요. 근데 수입산은 흙이 없고 세척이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인데 먹어보면 단단하고 질깁니다. 채널 고정하고 지켜보시면 이야, 확실한 우엉조림은 이거였구나 하실 겁니다. 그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우엉은 큼지막합니다. 무게는 340g입니다. 이 우엉을 한 3토막 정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받고 이렇게 손으로 살짝 씻은 다음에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수세미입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요. 이걸로 씻어보면요, 그냥 감쪽같이 깨끗하게 씻기거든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깨끗합니까? 칼등으로 밀려면은 엄청 힘들거든요. 이걸로 해보면은 금방 쓱싹 쓱싹 금방 되잖아요. 칼등으로 확확 밀고 필러로 깎아보면은요, 우엉의 사포닌 성분이 다 빠져봅니다. 그리고 이 끝에 까만 부분은 칼로 이렇게 이렇게 살짝 도려내면 되거든요. 우엉을 이렇게 씻어 왔으면은요, 또 이제 채 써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잘하게 채 써는 것이 아니라 저만의 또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 우엉을 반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칼집을 주면서 쭉쭉 오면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 또 해서 이렇게 딱 나누면은 반으로 딱 되죠. 그런데 통우엉을 어스 썰어 갖고 잘잘하게 채 썰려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이제 어스 썰면 됩니다. 한 2, 3mm 간격으로 썰어주면 되거든요. 이 우엉을 이렇게 합쳐갖고 졸여갖고 드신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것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어스 썬 겁니다. 찬물 준비해서 천일염 한 스푼을 녹여주세요. 이렇게 천일염이 어느 정도 녹았을 때 바로 우엉 채 썬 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 5분 정도만 이렇게 소금물에 담가 놓으면은 갈변이 거의 안 일어나거든요. 5분이 지났습니다. 채반에다가 쏟은 다음에요, 물 이렇게 빼줍니다. 탈탈탈 이렇게 털고요. 팬에다가 부어줍니다. 가스불 켜줍니다. 식용유 2스푼 넣고요. 이렇게 해갖고 가스불 강불로 해놓고 팬이 달가지면은 달달달 볶아주세요. 이 볶을 때는 아무 양념하지 마시고 식용유만 넣고 볶아야 됩니다. 이렇게 볶아줘야지 우엉에 있는 아린맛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사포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강불로 5분을 볶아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물 7부 140ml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저은 다음에요, 가스불을 약하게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진간장 4스푼, 그 다음에 비장의 무기 생강 편썬 거 2쪽입니다. 이 우엉은 차가운 성질이고 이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궁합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생강이 들어감으로써 또 풍미를 더하거든요. 생강 꼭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조청을 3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지금 이제 3스푼 넣고 나중에 코팅용으로 또 1스푼 넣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섞어준 다음에요, 뚜껑 닫고 중약불로 가스불을 줄이고요, 5분을 졸여 주겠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게 쫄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물이 조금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졸여줘야 되거든요. 이때 가스불을 살짝만 높여주세요. 한 중불 정도 됩니다. 이래 갖고 아무것도 넣지 말고 계속해서 볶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색깔도 더 진해지고 훨씬 쫀득쫀득 되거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옛날에는 채 썰어 갖고 했는데, 아, 이거 진짜 색다르네 하면서 분명 따라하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렇게 한 3분 30초 정도 더 볶아줬습니다. 완전히 색깔이 이제 먹음직스럽게 나왔잖아요. 시간도 많이 안 걸립니다. 자, 이 정도 됐을 때 하나 집어서 맛을 한번 봐야 됩니다. 단맛, 짠맛이 어떤가를 꼭 체크를 해주세요.
아삭아삭함은 있지만 쫀득함은 약간 덜하네요. 그리고 단맛이 약간 부족한 듯 합니다. 완전히 약불로 줄이고 살짝만 더 볶아주세요. 자, 1분 30초 정도 더 볶았습니다. 여기서 조청을 한 스푼 정도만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넣고요. 그러면 이제 윤기가 번쩍번쩍 해봅니다. 그 다음에 제 역할을 다 한 생강은 이때 이제 꺼내야 됩니다. 맛있게 졸여졌잖아요. 이때 이제 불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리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볍게 섞어주면은요, 그야말로 가장 쉬운 우엉조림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번 주말에 아들 며느리 사우 오면은요, 이렇게 졸여갖고 반찬통에 담아갖고 한번 줘보십시오. 워메 워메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안 해줬냐고 여러 번 얘기할 겁니다. 드디어 우엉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생강을 넣어 풍미를 더하고 조청을 넣어 고급진 맛을 내는 겁니다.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우엉조림 꼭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 너무너무 맛있어갖고 매일매일 요리 삼매경에 빠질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